송편을 예쁘게 빚으면. 옛날 아주 먼 옛날 며느리가 시댁에 와서 처음 맞는 명절에 송편을 빚었습니다. 며느리는 음식 장만하는 것에 서툴러 송편을 떡두꺼비처럼 못생기게 빚었던 겁니다. 당황해하는 며느리의 안색을 시어머니가 알아채고 말합니다. 아이고, 우리 며느리 송편 빚는 거 보니 떡두꺼비 같은 아들 낳게 생겼구나. 그 당시에는 아들 낳는 것이 최고였죠. 그때 그 이후로 송편을 못생기게 빚으면 아들 낳는다는 말이 유래되어 송편을 예쁘게 빚으면 딸 낳는다는 말이 생겨났답니다. 시댁의 명절 음식 장만하는 것에 서툰 며느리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시어머니가 생각해서 했던 말이 지금까지 내려오게 되었던 것이죠. 잠언 십오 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